한적한 대구 향촌동, 말 그대로 세월을 그대로 맞은 오래된 콜라텍에 세 시간 한정 신세계가 펼쳐졌습니다. 요란한 조명, 시끄러운 음악, 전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와는 정반대 공간에서 대구 비주류 예술가들이 뭉쳤다는데요.
이런 행사가 주는 의미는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재밌게 예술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예술 장르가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한테 영감과 어떤 메시지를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변화의 흐름이 계속되기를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헛수고라 비난할지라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유쾌한 비주류들의 하루짜리 반란, 앙데팡당전을 다녀왔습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요란한 음악과 조명이 가득했던 공간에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나타나 정체불명의 짐을 들고 오가는데요.
제작한 굿즈 티셔츠를 판매하러 왔어요.
제가 그린 작품 디스플레이 하러 왔습니다.
대구의 어떤 비주류 예술가들, 작품을 계속 만들고 있지만 대중에게 선보일 기회가 없는 분들에게 그런 무대를 만들고자 에스엔에스로 삼 주 동안 작가분들을 모집을 해서 칠십여 명의 작가분들이 참여하셨고 팔십여 점의 작품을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어로 독립적, 자주적을 뜻하는 앙데팡당전은 십구 세기 파리에서 시작된 비주류 예술가들의 전시인데요. 이들의 저항 정신을 이어 이번 전시에선 칠십여 명의 작가들이 회화와 조형 작품, 현대무용 퍼포먼스 등으로 낯설고 비일상적인 공간을 단 세 시간 동안 예술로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한 가지 더 신기한 건 이번 전시가 처음이 아니라는 것. 작년 개천절에 열린 일 회 전시는 주변의 우려와는 달리 반응이 뜨거웠다는데요.
작년에는 저희가 기대한 거 이상으로 많은 관심과 주목을 받았는데요. 작년 전시에서 새로운 어떤 작가분들끼리도 서로 교류하시고 거기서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같이 협력하고 콜라보 작품을 내시는 등 저희가 일종의 가교 역할을 한, 했다는 점에서 좀 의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발칙한 기획이 시작된 곳은 이번 전시장과는 조금 다른 아주 평화로운 공간입니다. 낡고 오래된 것의 재발견이라는 일종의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로 시작된 카페 공간. 대구 구도심 외진 곳에 수십 년 방치됐던 공간을 커피와 경험이란 키워드로 살려보자는 취지로 만들어졌는데요. 이곳을 거점으로 글쓰기, 영화 보기, 모여서 각자 작업하기 등 다양한 핑계로 사람들을 모아 아름아름 잔잔한 파장을 일으키던 중에 올가을은 작년에 이어 비주류들의 전시를 기획한 건데요. 이제까지 없던 전시 형태다 보니 준비 과정 중 다소 격한 우려의 시선도 받았답니다.
일단 저희가 아, 이걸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일단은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저희가 어, 다 자영업자들입니다. 그리고 다 직장인 분들이 같이 모여서 전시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도 열 시간, 뭐 열다섯 시간씩 일을 하고 남은 시간들을 쪼개서 이렇게 전시를 준비하다 보니까 일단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전시를 하는 거는 저희가 만드는 게, 어, 이 대구라는 도시를 조금이라도 좀 새롭게 만들고 변화의 어떤 물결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멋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낯설고 비일상적인 건 콜라텍이라는 공간뿐만은 아닙니다. 심사도 대상도 없이 그저 내 작품을 선보이는 자리인 만큼 모인 예술가들의 면면도 그들의 다양한 작품들도 물음표 투성인데요.
이번에 처음 참여하게 됐는데 작년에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공간도 특별하고 이렇게 전시 품목도 특별한 만큼 어, 제가 가져온 제품들도 많은 관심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젊은 작가들이 평소에 미술 작업하는 거 대중들한테 보일 기회가 많이 없는데 어, 이번 기회 통해서 어, 대중들한테 어, 공개도 하고 또 이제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판매도 하고자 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무모하고 대담한 이 프로젝트를 돕고 있는 가담자들, 지역에서 크고 작은 업체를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인데요. 프로젝트 비주류란 이름으로 이번 전시에 마음을 모았습니다.
저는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정말 재밌어 보여서 함께 하게 됐고요. 많은 분들과 다양한 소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민간단체에서 이렇게 직접 주도해서 만들어지는 전시는 아마 대구에서는 거의 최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누구나 또 참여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전시인 것 같습니다.
이제 불 끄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화려한 사이키 조명 아래 마법처럼 펼쳐진 예술의 신세계. 정해진 형식도 기준도 없는 예술. 그 자유로움을 관객들은 작은 손전등에 의지해 관람하며 색다른 경험을 쌓습니다.
가상의 존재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욕망을 완벽하게 충족할 수 있는 약간 반죽 덩어리 같은 이렇게 퍼즐처럼 배치를 한 거거든요. 저는 일단 욕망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욕망을 완벽하게 충족을 할 수 있다는 도우라는 가상의 존재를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다른 전시랑 가장 다른 점이 이제 관객들 반응을 직접 돌아다니면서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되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작가로서 성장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점이야. 그러니까 그냥 전반적인 생각이 미치지 못하는 그런 지점? 그거 아니야. 카메라는 이렇게 찍고 내가 이렇게 들었으니까 맹점에 만약에 시각세포가 있었고 빛이 만약에 들어왔다면 전시를 가보기만 했지 직접 작가로서 내 작품 뒤에 서서 사람들에게 소개를 하고 하는 건 정말 처음이라서 너무 떨리고, 그리고 혼자 영상을 만들고 친구들끼리만 공유를 하다가 모르는 사람들이 심지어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제 작품을 봐주신다고 생각을 하니까 부끄럽기도 하고 뭔가 나도 뭔가 그들과 <laughs> 함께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긴장도 되고 떨리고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이번 전시는 관객과 작가를 연결하면서 동시에 다양한 대구 로컬 브랜드 제품을 선보이고 판매하는 자리이기도 했는데요.
생동감도 있고 젊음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작품 종류도 많고 이런 행사가 계속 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일반 조명 많이 켜져 있는 전시회보다 이렇게 어두워서 후레쉬로 비치는 게 좀 더 신비로워 보이고 이 전시회만의 특색이 아닐까 싶어요.
전시장 한켠 눈길을 사로잡는 무용수의 몸짓. 설치미술과 현대무용의 협업을 통해 건강한 불안에 대한 시선을 선보인 팀 제소의 작품입니다.
스스로 비주류라고 인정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좋은 전시도 만들고 또 어떻게 보면 이 비주류가 또 주류가 될 수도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이 비주류들이 뭉쳐서 주류가 됐다는 그런 사실 하나만으로도 또 다른 비주류들이 다시 주류가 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그런 좀 좋은 기회이고 전시인 것 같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누구나 전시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 무엇보다 자유롭고 팡 터지는 노래들 사이에서 전시를 하는 것이 정말 영감이 많이 떠오르게 되는 그런 전시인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마술사로 참여했는데 시민분들이 되게 재밌게 봐주셔서 엄청 뿌듯했고요. 이렇게 어둡고 특이한 공간에서 마술을 해보니까 되게 진귀한 추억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작은 어떤 물밑에서 시도와 실험, 어떤 도전, 그리고 실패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고 쌓여서 어떤 지점에 이르렀을 때 사회가 조금씩 변화하더라고요. 이번 전시를 비롯해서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언젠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